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제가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 토니모리인데요. 오늘 토니모리 지금 윗꼬리가 좀 달려있어요. 그래서 현재 위치는 플러스 2.55인데 엄연히 말해서 오늘 플러스 거의 7 근처까지 갔다가 지금 윗꼬리 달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상하다. 화장품 섹터가 오늘 분위기를 좋게 가져갔고, 근데 왜 토니모리는 이렇게 분위기가 이렇게 윗꼬리 형식으로 다시 내려오는지, 그리고 기존에 한번 고점을 형성했다 거래량이 동반된 이후에 그냥 쭉 흘러내려서 장기 이평까지 와서 걸려있는 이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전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이 무료 정보방과 전략투자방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 정보방은 벅구주식 송기훈의 정보방, 이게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거고요. 송기훈의 전략투자방은 제가 멤버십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입니다. 이렇게 두 개의 정보방만 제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외 다른 정보방, 그러니까 제 이름이 걸려 있어도 이 두 개의 방이 아니면 제 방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무료 정보방 입장 방법은 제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제가 링크 걸어놨어요. 여러분들 클릭 하나로 입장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시황 내지는 종목들 안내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뭐 기본적인 시황이나 무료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무료방 입장하시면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략투자방은 좀 올 하반기 주도할 대상승 종목 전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전략투자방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가입 방법 제가 안내해드릴 거예요. 자, 일단 토니모리 지금 위치가 아무래도 고점에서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아 이거 좀 실망스러운데 이거 큰일 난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물론 차트 자체가 뭐 개인 투자자님들이 뭐 예쁘게 볼 수는 없는 차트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매물 해소 구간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 매물 해소라는 거는 어쨌든 얘가 올라갔으면 이 윗구간에서 진입하신 분들이 계신단 말이에요. 있다고 누군가 샀으니까 여기서 거래가 됐을 거 아니에요. 이만한 거래량이. 그러다 보니까 이거 화장품 분위기 좋게 가져가네 하고 진입했는데 그냥 흘러내려 버리니까 이거 안 되겠다. 막 중간중간 뭐 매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근데 이때처럼 다시 뭐 약간 기술적으로 반등 나왔다 21선 근처에서 내려오는 방식이 아니라 이번에는 여기서 갑자기 흔들고 있어요. 저는 이거를 매물 해소로 봅니다. 예, 매물 해소를 안 하면은 어차피 못 들어올려요. 예, 이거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매물 해소가 안 되면 들어올릴 수가 없어요, 종목은. 왜냐면 위쪽에 많이 걸려 있는데 이걸 들어올리고자 하는 애들도 자금 끌어와서 들어올리는 건데 여기 있는 물량을 이 가격에 받아줄까? 아니죠. 이거보다 훨씬 저가의 물량을 받아가야 되기 때문에 밑에서 이렇게 흔드는 구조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흔드는 구간에서 물량을 뺏어가는데 이 방식 보세요. 이 토니모리 같은 경우에서는 기본적으로 시가총액 2100억, 그러니까 시총이 큰 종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흔들면서 막 괴롭히고 해가지고 물량을 뺐느냐? 아니에요. 의외로 이런 구간 짧게 가져갑니다. 길게 안 가져가요. 자, 보세요. 여기서 8월 5일 날짜 이거 큰일 났었죠. 이거 그 검은 월요일 떴을 때 한번 눌렸죠. 그 다음에 올라왔다가 내려왔다 올라왔다 내려왔다 반복하면은 엄연히 말해서 이런 구간이나 뭐 요런 구간에 들어오셨던 분들, 평균 단가 내리셨던 분들이 대충 요 구간에 걸려있는, 그러니까 장기 이평 쪽에 평균 단가 걸려있는 분들 기준으로 대충 본전가 왔다가 내려왔다, 본전가 왔다 내려왔다, 본전가 왔다 내려왔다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이때 팔걸, 아 이때 팔걸, 아 이때 팔걸 했던 분들이 나중에 자리 오면 팔아버리거든. 근데 생각해보면 여기가 그런 식으로 물량을 뺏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애가 추세 자체가 하락 추세냐, 하락 추세는 엄연히 말해서 여기까지는 하락 추세였는데 여기서부터 하락 추세가 아니라 그냥 횡보권역으로 바뀐 거잖아요. 그러면 하락 추세가 이제 변경은 됐어. 근데 하락한 후에 바로 상승하는 상승 추세로 변경하지 않은 것 뿐이지 지금 횡보 구간으로 이미 하락 추세는 변경이 됐습니다. 하락에서 횡보로 변경이 됐어요. 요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흔들어 버리면 아 팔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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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분들이 그냥 매도 버튼 눌러버리게 됩니다. 막상 주봉으로 보면은 그렇게 위험해 보이지도 않아요. 여기서 올라와서 왕창 내려온 것 같지만 확실히 자리 잡고 나서 다시 한번 얘가 뒤쪽에서 한번 들어 올리겠구나, 우리가 이런 판단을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이만큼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횡보하다 이렇게 되겠구나 라고 판단하기에는 지금 이렇게 흔드는 구간을 가져간다 라는 거는 들어올릴 가능성을 우리가 1차적으로 봐야지, 여기서 그냥 얘가 그냥 아래로 다시 깔리겠구나, 여기 매물벽 앞쪽에 있는 의문대 닿으면은 그냥 얘가 바로 깔려버리겠구나 생각하는 거 조금 이른 판단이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깔리는 모션보다는 얘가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 올리려는 구조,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종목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실제로 움직였던 종목이 있고 그 종목이 지노믹트리입니다. 여러분들 뭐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지노믹트리는 한때 인기가 좋았으니까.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에서 이렇게 횡보구간 가지다 다시 한번 들어 올리는 이런 모양새를 가져왔었죠. 이때도 의무대 왔을 때 여기서 하락 패턴 멈추고 거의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의무대 닿았을 때 내려올 거라는 의견 되게 많았었는데 결과는 뭐예요? 들어 올렸죠. 지금 토니모리 볼까요? 지금 토니모리 보면 어떠세요? 여기 와 있죠. 의무대 다음 눌릴 것 같죠? 이거 다시 들어 올리면은 바로 여기까지 올라와 버립니다. 근데 의무대 이거 뚫기 시작하면은 여기서 이미 매물 해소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중간에 매물 해소봉 하나 보여주고 다시 돌파하면 여기서 높은 상승폭 급작스럽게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거 돌파하고 나서 살려고 하면 또 어때요? 이미 중턱 위쪽이죠. 이미 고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락 추세가 멈췄을 때는 집중하셔야 됩니다. 하락이 멈췄을 때가 중요한 거예요. 바로 상승하지 못하고 횡보를 한다 그래서 얘가 못 가는구나, 힘이 빠졌구나가 아니라 여기서 힘 모아서 뒤쪽에서 터트리겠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 들어요. 그리고 섹터, 지금 뷰티 섹터, 그러니까 화장품 섹터죠. 화장품 분위기 어때요? 뭐 안 좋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화장품 섹터는 워렌 버핏이 선택한 섹터입니다, 여러분.
예, 이거 뭐 워렌 버핏이 선택했는데 화장품 섹터에 힘이 없어 라고 판단하기 어렵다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화장품 섹터는 중국 쪽으로만 수출한다고 얘기 나왔다 갑자기 미국 시장 열려버리면서 지금 계속 분위기 좋게 가져갈 확률 높습니다. 중장기적으로요. 그리고 종목, 자, 이 종목이 정말 중요한데 이 토니모리라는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지금 보이세요 여러분? 지금 중소형이죠. 소형주잖아요. 지금 소형주인데 실적 어때요? 실적 계속 나 플러스 찍히고 있죠. 그럼 실적 있는 중소형주입니다. 여러분들 금리 인하 시즌 터지면요, 실적 좋은 중소형주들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여러분 상승폭 크게 가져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목표가가 뭐 이쪽이실 수도 있는데 여기 올라가서 우리가 판단해 봐야 되겠지만 오른 이후에 여기서 힘 좋으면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구조고, 지금처럼 이렇게 바닥권에서 얘가 바닥 다질 때는 굳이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있느냐. 예, 실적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시총이 무거워서 움직이기 힘든 것도 아니고, 예, 여러분들이 굳이 토니모리에서 아 지금 요 구간에서 내가 안 나가면 큰일 날 것 같아 생각하시기 전에 의무대까지 얼마 남지도 않았어요. 예, 여기까지 뭐 한 6, 7개월 남았으면은 아 너무 기니까 다른 종목 알아보시죠 라고 말씀드릴 텐데, 아니 이거 기간도 얼마 안 남았어. 몇 거래일만 기다리면 여기서 방향성 바로 잡힐 가능성이 높은데 우리가 여기서 포기할 이유가 있느냐. 섹터에도 종목에도 큰 문제가 없다라는 거. 뭐 시총 비례해서 실적이 안 좋은 거 아니냐 뭐 얘기 나올 수도 있는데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이 정도면 실적 괜찮게 나온다라고 생각하고요. 실적이 앞으로 점진적으로 개선될 가능성이 높은 게 지금 화장품이에요. 그래서 화장품주가 분위기를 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실적이 여기서 고점으로 끝난 게 아니라 실적이 개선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 와중에 중소형주, 즉 이런 매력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토니모리를 우리가 내려놓을 이유가 있느냐, 여러분들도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쌍봉 근처까지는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를 넘어가는 상승을 뭐 말할 수 있느냐, 지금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왜냐면 얘가 올라오는 과정 중에 당연히 터져야 되는 거래량도 체크해야 되고요. 또 뭐 개별적인, 그러니까 토니모리 자체 뉴스가 있는지 없는지까지, 그러니까 생각해야 될 게 많습니다. 왜냐면 이 고점을 갱신하는 분위기는 솔직히 쉽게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쉽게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어느 정도 상승폭까지는 기대를 하고 있다가 여기서 갑자기 얘가 다시 눌림목이 크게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횡보해버린다. 그럼 뒤쪽에서 한번 더 올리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일단 얘가 여기서 멈췄다라는 거는 이 의무대를 한번 돌파 시도하겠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그리고 의무대 돌파 시도해서 여기서 딱 부러진다, 이거는 또 너무 마술 같잖아요. 여기서 딱 부러지는 거는. 그럼 보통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하냐, 의문대 뚫고 올라가서 보통 의문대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움직이거나 아니면 지지받다가 다시 내려왔느냐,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오는데 순간적인 고점이 한번 형성이 되는데 이게 여기보다는 좀 낮더라도 어느 정도의 고점이 형성될 가능성을 우리가 높게 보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같은 저점, 그러니까 이렇게 바닥 다지는 구간에서 매도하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 지점 확인하고 나서 매도하시는 게 훨씬 낫지 않겠어요?
예, 그 지점 확인하고 나서 얘가 못 갈 것 같으면 그때 매도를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지표에 따라서 매도를 하시더라도 지금 송기훈 대표 지표대로 여기까지 올라온다고 가정하면 지금보다는 훨씬 나은 매도 타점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섹터랑 종목에 문제가 없잖아요. 예, 이제 토니모리 자체에 문제가 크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받기 좋은 종목들 힘 비축할 때는 여러분들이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차트가 흔들린다고 여러분들이 흔들리시면 안 되는 게요. 흔드는 건 호재예요. 이거 악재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니까 아 이게 뭐야, 이거 이러다 끝나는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이런 매물 해소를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는 얘가 이게 임박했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깔린 종목들 그냥 이렇게 횡보해버리면서 이거 길게 가져가잖아요. 그런데 얘는 여기서 흔들고 있다는 거는 빠르게 매물 해소를 해야겠다, 빠르게 요 구간에서 물량 잠가버리겠다, 이렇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지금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여기서 그나마 거래량 한번 터졌는데, 그러면 또 이때 들어오신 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계신단 말이야. 또 들어오신 분 계신다고. 그분들 거 물량 뺏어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올라왔다 내려갔다 본전가 줬다가 내려갔다 본전가 주다가 내려갔다가 이거 반복해서 물량 여기서 잠그면 뭐다? 그 다음에 매물벽 돌파다. 여러분들 이거 호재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락 추세가 멈추고 횡보로 들어간 거는 방향성을 바꾸겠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거는 호재로 보셔야 돼요. 오히려 바닥권 준 거에 우리가 오케이, 이 기회를 어떻게 잡아야겠다, 이렇게 판단하는 게 맞다는 걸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표랑 꼭 한번 비교해 보세요. 화장품 섹터는 이대로 무너지는 섹터도 아니고, 토니모리 회사 자체가 뭐 어마어마하게 뭐 적자 보고 있고 막 이런 회사도 아니고, 심지어 흑자고 이게 심지어 더 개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매출액이 점점 개선될 텐데 과연 우리가 지금 이 지점에서 잘라내버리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지표랑 꼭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리고 언제라도 여러분들이 뭐 정보 얻거나 아 좀 이거 뭐 브리핑 좀 필요하다, 아 좀 지표에 좀 도움될 만한 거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무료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됩니다. 예, 무료 정보방은 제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제가 링크 걸어놨어요. 예, 클릭만 하시면 입장됩니다. 그냥 뭐 절차도 없어요. 그냥 바로 입장하시면 되고, 이제 전략투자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올해 하반기 때 진짜 승부수 한번 뛰어보기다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저도 멤버십방을 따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 여쭤볼게요. 여러분들은 이제 올해 하반기 때 이제 금리 인하 시즌에 대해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7월 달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금리 인하 시즌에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큰 수익 내야 된다. 예, 이런 기회가 오질 않아요. 여러분은 자주 안 옵니다. 이렇게 큰 기회 왔을 때 또 성장주, 네, 성장주들 또 어마어마하게 펌핑 나오죠. 또 8월 5일 날, 이날 여러분들 속상하셨죠. 이날 기관이 천문학적으로 박살났어요. 이거 알고 계세요? 양매도했다가 박살났습니다. 선물시장에서 기관이. 그럼 기관이 이걸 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현물에서 메꿔야죠. 현물 들어 올려서. 그러면 기관 장세에서 강력한 상승이 나오는 종목 여러분들 찾고 계셨습니까 혹시?
모르셨다라면 지금부터라도 찾으세요. 여러분들 금리 인하 9월에 바로 진행될 텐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저희는 추석 연휴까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이 부분, 나 지금 대표님 영상 보고 처음 알았는데요. 지금부터 무조건 찾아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 도저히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뭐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분들도 계시고, 내지는 자꾸 손실 때문에 자신감이 좀 하락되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게 진짜 큰 문제라고 생각해서 운영하는 게 전략투자방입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전략투자방을 뭐 일확천금 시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그냥 무조건 초대방 내드릴게요 이렇게 말씀 안 드려요. 가격도 지금 싸죠. 9만원, 3개월 24만원 이거밖에 없어요. 연간 회원권 이런 거 안 합니다. 저 월권밖에 안 해요. 근데 제가 왜 가격을 이렇게 하느냐, 여러분들 원금이 작으실 수도 있고 크실 수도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 원금이 한 1억 정도 되신다라고 가정하면은 수많은 종목들을 분할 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만약 원금이 적어, 그럼 여러분들이 많은 종목을 분할 매수할 수 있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어려워요. 어렵다고. 계란을 한 판에 다 담지 말아라고 하는데 담아지게 된다고요. 원금이 적어버리면. 그런데 이 와중에 이런 전략투자방, 그러니까 리딩조차도 가격이 비싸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겠습니까? 제가 원하는 거는요, 그냥 여러분들이 손실나서 힘들다라는 가정하에 여러분들 그냥 복구가 목표인 방입니다. 뭐 일확천금, 뭐 여러분들 원금 10배 뭐 이런 거 제가 여기서 이렇게 허황되게 말씀 안 드릴게요. 근데 여러분들 올해 상반기 때 그냥 50% 60% 손실 낮췄다 가정하고 지금 이거 복구를 목표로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만약에 아, 나는 복구만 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래서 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저렴하게 운영하고 있고, 내가 지금 손실 때문에 자신감이 떨어져서 종목을 못 찾는 거야. 저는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말이 안 돼. 여러분들이 주식하신 경력이 짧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기신 분들도 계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들이 나 종목을 못 찾겠어 하시는 분들은 종목을 못 찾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냥 자신감이 떨어진 거지. 자꾸 손실 나니까. 근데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응원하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올해 상반기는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가 없었어요. 지금 코스닥 기준이거든요. 아니 여기서 어떻게 수익을 내요? 시장이 이러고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수익 내요? 툭 하면 이 꼴을 내버리는데, 이 2차전지 무너지면서 같이 이거 내려앉아갖고 이 꼴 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수익 내기 힘들었던 구조는요, 시장이 이래서예요. 근데 앞으로 시장이 여기서 이렇게 될 가능성을 저 높게 보고 있고, 금리나 시즌에 유동성 살아나 버리면 여기 고점 갱신하려고 달려드는 코스닥 코스피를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럴 때 주도 섹터 주도주 먼저 들어가야 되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찾으셔야 되는데, 나 아직까지 못 찾았는데 나 앞으로도 찾을 자신이 없어 라고 말씀하시면 여러분들이 실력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 시간이 부족하시거나 자신감 하락뿐입니다. 이거 복구만 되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다 종목 찾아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월권밖에 안 하는 겁니다. 굳이 뭐 계속 하시겠다라면 저랑 계속 같이 가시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짧게만 들어오셔도 여러분들 복구가 가능합니다. 따라오기만 하세요. 기간 동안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 뭐 추가 요금이니 뭐 다른 VVIP 이런 거 없어요. 저 방 두 개밖에 없다라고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냥 멤버십 들어오신 분들은 전략투자방 들어오시는 거고, 무료정보방 원하시는 분들은 무료정보방 오시는 거예요. 지금 정확히 벅구주식 송기훈, 송기훈의 전략투자방 이거 두 개 방 빼면은 제가 실제로 운영하는 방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복구가 완료된 다음에 여러분들이 다시 매매로 돌아가셨을 때 여러분들이 원래 여러분들이 쓰시던 지표가 얼마나 잘 맞아 들어간지 한번 보세요. 지금 손실 때문에 심리적인 압박감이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겁니다. 그 부분만 해결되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